보자.
어, 일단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.
내가 나보다 저기가 뒤에가 빡세가지고
어, 가보자 가보자.
음, 오케이, 오케이.
디제이 자리 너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수비까지.
나이스.
좋다, 좋다, 좋다.
이거야. 근데 이거야. 잘했어.
괜찮아. 어.
오케이. 잘했어.
아, 방금 에이제이 덩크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니까 백 퍼센트라서 너무 좋다.
음, 음.
그러니까 너 무조건 넣겠다는 생각이 들잖아.
그리고 부, 그리고 분위기가
어, 어? 쉽다, 쉽다. <laughs>
아, 진짜 신장이야.
아, 이걸 잡네, 이걸 잡아.
음. 십 점 차이를 역전했어.
어, 십일 점 차, 십 점 차였는데.
응. 응. 분위기야 역시. 빼.
잡았다.
나이스! 어? Why? 아, 밀은 거. 와, 우리는 안 불러주면서.
잘했어.
밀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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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대.
우리는 안 불러주면서 리바운드.
잘 안 보였는데.
저건 오바지. 어, 제일이 망쳤다. 수비.
오, 오.
오! Nice 피! 나이스 패스!
근데 무빙이 진짜 더 잘해.
오! 아, 파울 아니야?
아, 저런 걸 파울 안 해.
저는 아까 파울 같다는 거.
막아봐, 막아봐, 막아봐. 그치, 그치. Good foul, good foul!
여길 잡아야지.
근데 가드도 백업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.
형, 형 가면 되잖아.
어? 아니, 아니, 아예 앞서.
아, 알았어.
힘들어.
이럴 때 종혁이는 별론가? 종혁이는 별론가? 가드 백업.
종현이 있으면 좋지. 있으면 좋지. 왜냐면 따지면 핸들링 되는 사람이 세 명은 있어야 된다 생각해.
음.
빅 맨도 있어야 돼.
음. 넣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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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지 마.
게임.
오케이!
나이스! 가자!
나이스, 나이스!
원정 코너 찍어! 오케이!
아, 원정 아깝다.
코너!
가자! 아우, 아깝다. 나이스 패스! 여긴 이겨야 되는데. 계속 저거 쓴다.
그러니까 이제 안 먹히지. 나온다. 어, 줘, 패스를 줘. 어, 됐어.
와, 저런 거 파울 안 불러줘?
빨리 가! 빨리 가! 넘어져 있잖아! 빨리 코너 가줘, 디제이!
아, 다 왔어, 결국엔.
아, 디제이. 음, 결국 가졌어야지.
Deep three! 뭔데? 원기, 유비엘 원기다. 유비엘 원기야.
유비엘 왕기 나왔다.
오늘 유비엘 모드야. 와, 나이스 디펜스! 아, 유비엘 원기.
어, 유비엘 왕기 지렸다.
디제이, 코너까지 빨리 쳐줘!
거기서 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. 아니, 걸렸는데 이걸.
아니, 저거.
아, 이런 건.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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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.
사 분 나왔다. 아우, 까비. 뭐야, 왜? 어, 깜짝아. 나 우리 파울 본 줄 알았어.
타임아웃.
아, 원기 삼 점 컸다.
어.
지금
음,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아, 왜냐면 지금 맨이니까 홀 홀 해가지고 three man 하면 될 것 같아.
여기 마무리 시켜.
어, 그러면 비기 승훈이? 승훈이 형 들어와서 그냥 압박.
음.
그 가드만 막아, 가드.
아니, post up 해도 돼.
디제이 자리, 원재 형 자리. 어.
조그만 애 그대로. 둘이 코너.
맞아, 가드 post up 괜찮아.
둘이 코너하고 어, 둘이 코너하고 셋이서 일단 three man 하는데
Post up 가드가 우리 막아. 걔 그냥 원 상관없고.
아, 한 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다른 데 보셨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걔가 그냥 걔가 없으면 패턴 안 돼.
했던 거. Alright, alright. 야, 까도 아빠 까도. 몇 번이었지?
영 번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래, one, two, three, go.
야, 너 공 보지 마. 걔만 봐.
오케이 오케이. 사람 사람만 따라다닐게, 사람만.
Nice 승우 가자.
어, nice nice nice.
아, 아까 노, 노마크 커팅 좋았는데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잘 좋았어.
Two man, two man. Two man 하고. 오케이, good. 오케이.
어, 우리 볼 아니야?
어, 아, 파울 아니야? 공지 팀 파울 안 올라가고.
스크린 나가야 돼. 뚫고 나가. 더 붙어, 더 붙어. 아무것도 못하게, 아무것도 못하게. 오케이, 됐어.
Nice nice nice. 승훈아 nice.
야, 삼십오 분 막으면 돼. 거기 패턴 다 못하니까.
어, 멘탈 공격. 멘탈 공격.
이제 올라와.
오케이.
Nice!
승훈아 붙어. 승훈아 붙어 붙어. 계속 거기 계속 더 붙어. 더 붙어 더 붙어. 아무것도 못한다.
어이!
됐어. 박스 아웃 박스 아웃. 이거 괜찮아.
안 뚫렸는데 왜 help를 가?
야, 상대 팀 파울이다. 상대 팀 파울. 상대 팀 파울이야.
야, help 너무 깊게 갔어. 안 가도 다 망했는데 왜 help를 가?
그러니까 아, 왜, 왜 맨인데.
원기.
제발.
Nice! 에이제이.
거기 막아줘야 돼. 오케이.
잡아줘.
가자.
아우!
오케이.
원키 원키.
공격을 좋아.
중요한 거 한번 넣어보자. 역전 역전.
아니, 다 넣어. 아, 진짜.
칭찬. 칭찬이. <laughs> 나이스 승훈아!
그래 좋아. 됐다. 아 왜?
왜? 저거만 맞으면 되는, 막으면 되는데. 아, 삼십 번 틀어막은 패턴을 못해, 얘네. 점수 안 뛰어도 되는데.
어 이십사였어 이십사였어. 박사 박사.
다 잘랐네. 아우!